편곡이 된 줄 알고 언제 이렇게 편곡을 하셨나 회사에서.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날 고백해도 되겠니? 자, 비투비의 노래 함께 들어볼까요? 두번째고백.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너희들한테 갇혔어.
한 여자에게 두 번째 고백을 하는 날이거든요. 그녀에게 다시 찾아가려 합니다. 과연 그녀가 제 마음을 받아줄까요? 오늘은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자존심도 다 버리고 두번째고백 하고 싶은 말이 많아도 생략할게. 멋지게 나 변할게. 오늘부터 다시 매일 결혼와 직년처럼 멋진 사랑을 해볼래.
우리의 방 안에서 들어박혀 고백 연습, 너만을 위한 세레나데 노래도 연습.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걱정하지 마요 길래 자석도 편지 쓰고 코드를 고민 공급.
사랑했던 시간도 도로 꿈결 같던 시간도 모두 전부 수가 없는데 어제 너만 생각해. 어제 두 밤을 세번 내가 가슴이 답답해. 잠 못 이루는 밤에 어떤가요? 그대 괜찮나봐요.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젖어 힘이 드네요. 언제라도 그대 돌아온다면 눈물 따윈 없겠죠. 놓지 날 고백.
너와 난 이제 신호를 끼고서 마주봐. 언제나 심장이 터져버릴 것만 같아. 누가 그녀에게는 사랑을 큐피트의 화살을 날려줘 나 살려줘.
돌아올 수 있을까 그때가 다시 나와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때가 다시 가로수길 받침 논현동의 아침 다시 한번 맛보고 싶은 골목길에서 yeah.
힘겨웠던 시간들 갈수록 후회뿐인 나날들 모두 전부 되버리고 싶은데 All day 너만 생각해. 어제 두 밤을 세번 내가 그때는 어떤지 나 돌아가고 싶은데 어떤가요? 그대 괜찮나봐요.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젖어 힘이 드네요. 언제라도 그대 돌아온다면 눈물 따윈 없겠죠. 두 번째 날 고백.
남들의 시선이 두렵진 않아. 두 번째 고백 그대 위한 세레나데.
I don't know where my path to ask you to come back. I'll be your shoulder strap and you can be my backpack.
그대로 다시 보고 싶은데 그대는 왜, oh 왜 내 맘 몰라주나요? 언제라도 그대 돌아온다면 눈물 따윈 없겠죠. 어떤가요? 그대 괜찮나봐요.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젖어 힘이 드네요. 언제라도 그대 돌아온다면 눈물 따위 없겠죠. 두 번째 날 고백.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시고 오늘 라디오 끝까지 자리 지켜주세요. 네, 뒤에는 더 굉장한 우리 선배님들 계시니까. 끝까지.